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 테라와다 비구니 언양 삼보디선원 앙굿따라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 스님입니다. 오늘 제삼백구 차 줌 온라인 Vipassana 수행과 앙굿따라니까야 읽기 시간에는 앙굿따라니까야 넷의 모음의 첫 번째 오십 개 경들의 묶음에서 제일 장 반다가마품의 에사의 일 장의 오 번 흐름을 따름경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컨트롤 바를 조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조금 더 올릴게요. 네, 됐습니다. 흐름을 따름경 에사의 일 장의 오 번 아누소따 숫다. 비구들이여, 세상에는 네 부류의 사람이 있다. 무엇이 넷인가? 흐름을 따르는 사람, 흐름을 거스르는 사람, 확고하게 서 있는 사람, 흐름을 건너 저 언덕에 가서 맨 땅에 서 있는 바라문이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누가 흐름을 따르는 사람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감각적 욕망에 빠져 지내고 악한 업을 짓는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흐름을 따르는, 따르는 사람이라 한다. 입이 좀 마르네요. 비구들이여, 그러면 누가 흐름을 거스르는 사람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감각적 욕망에 빠져 지내지 않고 악한 업을 짓지 않는다. 그는 괴로움을 겪고 정신적 고통을 겪어 얼굴이 눈물이 범벅이 되도록 울면서도 완전하고 지극히 깨끗한 청정 범행을 닦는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흐름을 거스르는 사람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누가 확고하게 서 있는 사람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다섯 가지 낮은 단계의 족수를 완전히 없애고 정거천에 하생하여 그곳에서 완전히 열반에 들어 그 세계로부터 다시 돌아오지 않는 법을 얻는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확고하게 서 있는 사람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누가 흐름을 건너 저 언덕에 가서 맨 땅에 서 있는 바라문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모든 번뇌가 다하여 아무 번뇌가 없는 마음의 해탈과 통찰지를 통한 해탈을 바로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구족하여 머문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흐름을 건너 저 언덕에 가서 맨 땅에 서 있는 바라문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세상에는 이러한 네 부류의 사람이 있다.
여기 어떤 사람들은 감각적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고 탐욕을 여의지 못하고 감각적 욕망을 즐긴다. 그들은 갈애에 얽매여서 거듭거듭 태어나고 늙으리니 흐름을 따르는 자들이다. 그래서 지자는 여기서 마음 챙김을 확고히 하여 감각적 욕망과 악한 행위에 빠지지 않고 괴로움을 겪더라도 감각적 욕망을 버리나니 이를 일러 흐름을 거스르는 인간이라 하네. 다섯 가지 번뇌를 버려 유학을 성취한 자는 결핍됨이 전혀 없고 마음의 자유자재를 얻고 감각 기능들이 안정되었나니 그를 일러 참으로 확고하게 서 있는 사람이라 하리. 높고 낮은 법들을 통달하여 흩어지고 꺼져 더 이상 존재하지 않나니 그를 일러 지혜의 달인 청정범행을 완성한 자, 세상의 끝에 도달한 자, 피안에 이른 자라 하리. 네, 이렇게 해서 에이사의 일 장의 오 번 흐름을 따른 경이 마무리가 되어졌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